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베드로후서, 베드로 전서에 이어서 베드로후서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이고요. 지금 읽는 것은 4절 한 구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4절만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베드로 전서는 예수님 후 64년, 서기 64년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하고요. 베드로 후서는 그보다 3년 후인 67년경에 기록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를 이제 기록하는 베드로는 지금 매우 급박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1장 13절에 보시면요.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베드로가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직감하면서 그렇잖아도 고난의 소식이 들려오는 소아시아 지역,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이 지역에 있는 성도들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굳건하게 해야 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한 겁니다. 베드로가 파악한 가장 큰 문제는 영지주의 이단들의 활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 전서가 외적 환란이었으면 베드로 후서는 내적 환란이죠. 마음 심적인 환란인 거예요. 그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뭐였냐면 영지주의 이단의 활동이었습니다. 영지주의는 영은 거룩하고 육은 무익하다 주장하는 주장입니다. 예수님도 영으로 부활하셨고 육은 땅으로 돌아갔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우리가 받는 것은 영이지 육은 아니다라고 주장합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영이지 우리의 육이 구원받는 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해요. 그래서 영적 활동은 거룩하지만 육적 활동은 악하다라고 주장합니다. 더 나아가 타락한 육체가 무엇을 해도 상관없다. 그래서 성적 방종에 빠뜨리기도 하고요. 극단적 금욕주의로 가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영지주의 이단은 아주 성적인 방종, 극단적인 어떤 방종으로 치닫기도 하고, 또 똑같은 영지주의인데 어떤 사람들은 극단적인 금욕주의, 그냥 산속으로 들어가죠. 극단적인 금욕주의가 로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성도들에게 쓰는 편지가 이제 베드로 후서인 거예요. 먼저 1절과 2절은 인사말이죠. 수신자는 베드로 전서의 수신자와 동일합니다. 그러면서 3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 능력으로 우리를 부르시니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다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4절, 이런 생명과 경건을 왜 주셨는가? 오늘 우리가 읽은 4절에서 말씀하죠. 이로써 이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다 말씀하는 거죠. 여기 신성한 성품이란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는 겁니다. 성도들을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주신 거죠. 성도들이 하나님을 닮도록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룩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3절에 모든 것을 주셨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5절부터 7절까지는 총 8단계의 신의 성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5절부터 7절까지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아멘. 믿음이 있냐? 그 위에 덕을 쌓으래요. 그러니까 믿음이 최고일 것 같은데, 믿음이 최상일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 가장 밑바닥이 되는 겁니다. 믿음이 가장 기초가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가장 기초예요. 그 위에 덕을 쌓으랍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밑바닥이 되는 겁니다. 이제 출발점이 되는 믿음이. 믿음이 있으니까 최고가 아니에요. 믿음이 가장 출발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가장 기초가 되는 거죠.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 위에 덕을 쌓아야 합니다. 그 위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쌓아야 합니다. 지식 위에 절제해야 돼요. 뭔가 하나 알면 그냥 오만 교만을 다 하고 그냥 자기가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고 절제하래요. 그 지식 위에 절제, 그 절제 위에 인내하랍니다. 그 인내 위에 경건, 경건 위에 형제 우애를 쌓고요. 형제 우애 위에 사랑을 더하래요.
그런데 이 신성한 성품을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5절을 시작하면서 너희가 더욱 힘을 쓰라고 말씀하시죠. 너희가 더욱 힘을 쓰라. 10절에도요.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래. 굳게 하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요, 그냥 쉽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몇 번 하고 예배 몇 번 나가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어떤 신성한 어떤 신령한 지식을 한번 깨달으면 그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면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시니 그때부터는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면서 인도하시는 그 길로 걸어가야 돼요. 하나를 깨달으면 하나를 행하고, 솜털 같은 감동 주시면 그 감동 실천하고, 잊어먹지 말고 그 감동 실천하고, 태산 같은 감동을 주시면 더 많은 믿음을 써야죠. 더 큰 믿음을 사용해서 그 태산 같은 감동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의 구원이 끝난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우리의 구원의 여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성화의 과정이 시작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지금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이 성화의 과정이 언제 끝나냐? 하나님을 만나는 그때 드디어 영화의 과정에 들어가는 거예요. 11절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11절을 보십시오. 이같이 하면 이 힘을 쓰면 이런 의미죠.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면 이런 의미예요. 믿음 위에 덕을 쌓고 끝에 형제우애와 사랑까지 거기까지 가면 이런 의미입니다. 너희가 신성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면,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 끝에서, 그 믿음의 그 신성한 성품의 끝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갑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이죠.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어울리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한다면 오늘 성화의 과정을 성실하게 인내하면서 이 성화의 과정을 밟아가야 합니다. 5절, 6절, 7절이 이 성화의 과정에 대한 지도와 같아요. 지도와 같습니다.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다면 그 위에 덕을 쌓아야 합니다. 그 위에 하나님과 세상에 대한 지식을 쌓아가야죠. 그 위에 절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내해야 되고요. 그 위에 경건을 쌓아야죠. 그 위에 형제 우애를 쌓아야 됩니다. 이 경건한 사람들이 문제예요. 자기가 아주 경건에 이르면 다른 사람 싹 무시하죠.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싹 무시해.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형제 우애. 형제 우애. 그리고 그 위에 가장 끝에 사랑을 쌓으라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신의 성품에 참여함으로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냥 앉아서 하나님을 닮는 것이 아니라 땀 흘려 하나님을 닮게 하시고 피 흘려 예수 그리스도를 닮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날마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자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